안녕하세요, 구름이네요. 오늘은 입맛 돋궈주는 영양 가득한 일주일 반찬 여덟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로 오징어 초무침을 만들어 볼게요. 끓는 물에 식초 반 스푼과 오징어 한 마리를 넣고 삼십 초에서 사십 초간 센 불에서 데쳐주세요. 데친 오징어는 건져낸 뒤 한 김 식혀놔주세요. 오이 한 개 반에 양 끝을 잘라낸 뒤 길게 반으로 가르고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어슷썰기 해주세요. 오징어는 각자 취향에 맞는 크기와 두께로 잘라주세요. 사과 한쪽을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고 미나리 줄기 부분 열다섯 개는 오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잘라주세요. 대파 사분의 일 개는 길게 반으로 갈라 쫑쫑 썰어주세요. 볼에 고추장 한 스푼 반, 고춧가루 반 스푼, 다진 마늘 한 스푼, 다진 생강 이분의 일 티스푼, 설탕 삼분의 일 스푼, 진간장 한 스푼, 매실액 삼분의 이 스푼, 올리고당 두 스푼, 세배식초 두 스푼, 들기름 한 스푼, 후추, 통깨를 넣고 골고루 섞어 양념을 만들어주세요. 양념이 만들어졌으면 준비한 재료들을 전부 넣고 골고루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봄이라 향긋하고 상큼한 식재료들이 들어간 게 땡겨서 미나리와 사과를 함께 넣어줬어요. 다 버무리고 나서 간을 본 뒤 입맛에 맞게 소금으로 추가 간을 해주세요. 저는 소금 일 티스푼을 더 넣어줬어요. 그러면 오징어 초무침이 완성입니다. 밥 먹다가 오징어 하나 먹으려고 봤더니 이미 신랑이 싹 쓸어 먹어버렸더라고요. 두 번째로 오이냉국을 만들어 볼게요. 오이 한 개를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길게 어슷썬 뒤 다시 비슷한 두께로 채 썰어주세요. 저는 식초를 넣지 않을 거라 상큼함을 사과를 채 썰어서 대신했어요. 사과 사분의 일 개와 양파 사분의 일 개를 얇게 채 썰어주세요. 볼에 생수 일 리터와 소금 한 스푼, 설탕 한 스푼 반, 다진 마늘 삼분의 이 스푼을 넣고 소금과 설탕을 잘 녹여주세요. 그 다음 준비한 재료를 전부 넣고 가볍게 뒤적여준 뒤 취향에 따라 얼음도 조금 넣어주세요.
그러면 오이냉국이 완성입니다. 신랑이 오이는 좋아하는데 오이냉국은 싫어해서 만들면 제가 혼자 다 먹어요. 전 오이냉국을 엄청 좋아해서 완전 개이득이죠. 세 번째로 오이고추 된장무침을 만들어 볼게요. 오이고추 열 개에 양 끝을 살짝 잘라낸 뒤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볼에 된장 한 스푼, 고추장 삼분의 일 스푼, 고춧가루 일 티스푼, 매실액 삼분의 이 스푼, 물엿 두 스푼, 설탕 삼분의 이 티스푼, 다진 마늘 반 스푼, 들기름 한 스푼, 통깨를 넣고 골고루 섞어 양념을 만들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오이고추와 쫑쫑 썬 대파 조금을 넣고 골고루 버무려주세요. 그러면 오이고추 된장무침이 완성입니다. 날이 더워지면 꼭 생각나는 반찬 중에 하나인데 먹는 순간 입맛이 확 돌아버려요. 네 번째로 오징어채 볶음을 만들어 볼게요. 오징어채 이백오십 그램을 물에 가볍게 헹궈낸 뒤 물기를 최대한 빼놔주세요. 만약 오징어채의 길이가 너무 길다면 가위를 이용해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저는 길이가 딱 좋아서 따로 잘라주진 않았어요. 볼에 물기를 뺀 오징어채와 마요네즈 한 스푼 반, 소주 두 스푼을 넣고 골고루 버무려 십 분간 재워놔주세요. 팬에 식용유 한 스푼과 고추장 세 스푼, 고춧가루 한 스푼 반, 다진 마늘 한 스푼, 진간장 한 스푼, 물엿 네 스푼, 물 삼분의 일 컵을 넣고 골고루 섞어가며 중약불에서 한번 자글자글 끓여주세요. 화면처럼 가운데까지 양념이 자글자글 끓으면 불을 끈 뒤 오징어채를 넣고 오징어채에 양념이 골고루 묻을 수 있게 골고루 뒤적여주세요. 양념이 골고루 잘 묻었으면 들기름 반 스푼과 통깨를 넣고 한 번 더 가볍게 뒤적여주세요. 그러면 오징어채 볶음이 완성입니다. 냉장고에 들어가도 다 먹을 때까지 부드러우면서 촉촉하게 먹을 수 있는 레시피였어요.
다섯 번째로 더덕 무침을 만들어 볼게요. 감자칼을 이용해 더덕의 껍질을 벗겨낸 뒤 방망이로 살살 두드려주세요. 신랑 얼굴 생각하면서 두드렸다가 죽사발되니 살살 두드려주고 다 두드린 더덕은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로 찢어주세요. 사과 이분의 일 개를 큼직하게 잘라 믹서기에 곱게 갈아주세요. 볼에 갈은 사과와 고추장 한 스푼 반, 고춧가루 한 스푼하고 사분의 일 스푼, 진간장 한 스푼, 매실액 삼분의 이 스푼, 꿀 한 스푼, 다진 마늘 삼분의 이 스푼, 들기름 한 스푼, 후추, 통깨를 넣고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다 섞고 나서 간을 한번 본 뒤 입맛에 맞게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저는 소금 삼분의 일 티스푼을 더 넣어줬어요. 볼에 더덕과 대파, 양념장을 넣고 조물조물 무쳐주세요. 저는 무침만 하기 좀 아까워서 더덕이랑 양념장 반절씩 남겨서 더덕구이도 만들었어요. 더덕구이도 영상 내에 포함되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러면 더덕 무침이 완성입니다. 향긋하면서 수분감 있게 아삭한 식감이 매력적이니까 꼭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여섯 번째로 김치말이를 만들어 볼게요. 씻은 묵은지에 생대패 삼겹살을 김치 길이에 맞춰 올려주고 당기면서 팽팽하게 말아주세요. 그 다음 한 입에 먹기 좋은 두께로 취향에 맞게 썰어주세요. 볼에 계란 두 개와 다진 마늘 이분의 일 티스푼, 소금 한 꼬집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썰어놓은 김치말이에 계란물을 골고루 묻혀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른 뒤 중약불에서 예열해주고 계란물을 묻힌 김치말이를 올려주세요. 바닥이 노릇노릇해지면 뒤집은 뒤 마저 노릇노릇하게 붙여주고 고기가 골고루 익을 수 있게 옆면도 한 번씩 세워서 붙여주세요. 그러면 김치말이가 완성입니다. 삼겹살에 구운 김치는 국룰인 거 다들 아시죠? 근데 이건 한 입에 삼겹살과 구운 김치를 먹을 수 있고 깔끔한 맛이라 질리지도 않아요. 일곱 번째로 더덕구이를 만들어 볼게요. 넓적하게 펴놓은 더덕에 남은 더덕무침 양념을 골고루 치덕치덕 발라 십오 분간 재워놔주세요.
팬에 생대패 삼겹살을 노릇노릇하게 구워주고 굽고 나온 돼지기름은 닦아내지 말고 그대로 놔둬주세요. 저는 굽다가 기름이 손에 너무 튀어가지고 무서워서 나중에 고무장갑 끼고 구웠어요. 돼지기름에 재워놓은 더덕을 올려주고 중약불에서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만약 돼지기름이 충분히 나오지 않았다면 식용유를 살짝만 부어서 구워주세요. 그러면 더덕구이가 완성입니다. 대패 삼겹살에 더덕구이 올려 돌돌 말아서 한입 먹으면 말 안 해도 천국인 거 다들 아시죠? 마지막으로 배추 물김치를 만들어 볼게요. 무 이분의 일 개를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한 입에 먹기 좋게 나박나박 썰어주고 배추 이분의 일 개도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쪽파 한 줌을 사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잘라주세요. 청양고추 여섯 개와 홍고추 세 개는 길게 반으로 가른 뒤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잘라주세요. 작은 사이즈의 양파 두 개와 작은 사이즈의 사과 한 개 반, 큰 사이즈의 홍고추 세 개를 갈기 좋은 크기로 큼직하게 잘라주세요. 그 다음 마늘 한 컵과 사 센티미터 정도 길이의 생강 한 톨, 새우젓 크게 한 스푼을 넣고 믹서기에 곱게 갈아주세요. 냄비에 물 오 리터를 넣고 찹쌀가루를 물에 잘 풀어 넣어준 뒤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 물이 바글바글 끓으면 불을 끈 뒤 찹쌀물을 충분히 미지근하게 식혀주고 물김치를 담을 통에 식은 찹쌀물과 천일염 삼분의 이 컵, 뉴슈가 삼분의 일 스푼을 넣고 간을 맞춰주세요. 간이 맞춰졌으면 갈아놓은 양념을 체에 부어 곱게 걸러내주세요. 찹쌀물을 부어가면서 걸러주면 알짜배기로 쫙쫙 걸러낼 수 있어요. 다 걸러냈으면 준비한 재료들을 전부 넣어 골고루 뒤적여준 뒤 뚜껑을 닫아 상온에서 이, 삼 일간 익혀주고 냉장고에 넣어주세요. 너무 입맛에 맞을 때까지 익혀주면 냉장고에서 더 익어버리니까 주의해주세요. 그러면 배추 물김치까지 완성되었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제철인 열무를 사다가 물김치를 담아서 먹어도 정말 좋겠죠? 오늘은 더운 날 입맛이 확 땡기는 영양 가득한 반찬 여덟 가지를 만들어 봤어요. 구름이네 레시피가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